사랑하는 대흥교회 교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셨나요? 오늘 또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의 마지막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35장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을 향한 신뢰라는 주제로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대흥교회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 사랑하시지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것도 믿으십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누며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 신뢰하고 있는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안타까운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좌절하고 낙심하여 넘어져서 시험에 들어 교회를 떠나는 분들을 때로는 간혹 보게 됩니다. 어떠한 자신이 생각했던 자신의 계획이 잘 이루어지지 않거나 정말 원하고 성취하고 싶었던 무언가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혹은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어떤 것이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았을 때 자신의 삶에 하나님은 없는 것 같고 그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그 믿음이 무너져서 교회와 신앙생활을 벌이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때로는 간혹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의 위기가 올 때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려운 상황일수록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만의 내 뜻 혹은 내 계획, 내 생각입니다.
내가 이 정도 하면 이 정도는 돼야 돼. 내가 이때쯤이면 이 정도 위치에 올라가야 돼. 내가 이만큼 투자했으면 아마 이 정도 벌 수 있을 거야. 우리의 계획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우는 계획이 늘 완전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다라는 것 모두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단 1분 뒤에 일어난 일도 알지 못하는 현재만을 살아갈 수 있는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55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뜻대로 무언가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은 아닌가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시지 않으면서 우리를 사랑할 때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치 우리 자녀를 대할 때처럼 말이죠. 우리의 삶이 형통으로 가는 가장 좋은 지름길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 삶의 태도가 있을 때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용기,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대로 무언가를 이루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늘 사랑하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고 싶어 하시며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생각이 이사야서 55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낮은 생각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우리의 계획이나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처럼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들을 평생 우리 삶의 신앙의 모토로 삼고 살아가시게 된다라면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 때문에, 신앙생활의 고난과 위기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는 일들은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잘해서 혹은 우리가 무언가를 많이 얻어서 우리가 때로는 똑똑해서 우리의 외모가 잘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존재 그 자체 그 하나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합당한 존재라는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사야서 43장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셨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저도 때로는 저희 아들을 보면서 그렇게 농담으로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하은이 누구 거? 그럼 우리 하은이가 저에게 나는 아빠 거라고 얘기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된 저의 솔직한 심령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지 않을까 이 시간 한번 묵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회복과 신뢰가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길로 이끄는 가장 좋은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대흥교회 교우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한 분 한 분의 상황들이 저는 어떠한지 다 알 수 없습니다. 고난의 길 가운데 있는지, 또 어려움의 길 가운데 있는지, 시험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너무나도 좋고 행복한 상황 가운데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반드시 신뢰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한 좋은 계획과 뜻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계획과 뜻은 내 생각과 달라서 내 뜻보다는 더 높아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회복을 이루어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라가 어렵고 여러 가지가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신뢰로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고 그 사랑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모든 대흥교회 교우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로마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계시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과 그 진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늘 증명되어지고 그것을 신뢰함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원동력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라가 어렵습니다. 온 민족이 또 온 열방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